아! 뭐야, 입구를 막았어. 어, 제발 사람 없기를. 사람 없다. 수류탄 있는 거 보니까 사람 없어. 이거 저 언덕 올라가는 게 베스트긴 한데, 이거 차 망가진 거지? 차 망가졌죠. 이거 이용 못하죠 이제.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나, 나도 어려워 근데 이게. 이건 정답이 없어. 근데 이거 약간 운빨이야. 발동! 운빨 게임 온! 과연 나의 운은 과연 여기다 찍어놔 일단. 아, 여기다 일단 찍어놔. 그러면은 이제 원이 내가 여기를 원하는 줄 알고 여기에 주겠지? 과연 안돼. 아, 제발 오버하지 마 진짜. 야, 아까 이주 잡았잖아. 인정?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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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어떡해! 어떡해! <laughs> 어떡해! 어떡해! 제발 갔나? 정확한가? 모르겠어. 정확하다. 정확한가? 뭐야, 어디지 그럼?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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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얘 죽었어? 어떡해! 어떡해! 확인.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제가 말했죠? 연막, 연막탄 전할 때는 밑에가 유리하다. 제가 말했죠? 지지! 어떻게로 캐리했다. 왜 밑이 유리하냐고요? 밑에가 시야가 더 넓어. 연막 있을 때. 위에보다 밑에가 더 잘 보여요. 위에 있는 애보다 밑에 있는 애가 더 잘 보여. 해보면 딱 알아. 그리고 안에서 확인하려면 점프해서 이렇게 확인해야 되거든요? 근데 그것도 되게 애매해. 보여, 점프할 때마다. 밑에서 보면. 이 친구죠? 그래서 이렇게 딱 봤어. 기어가는 거 딱 봤어, 여기서.
아, 이 술탄이 보였구나. 잘 피, 피하지 못했네? 뭐 술탄 정확하지 않았어, 나? 오, 내가 정확하지 못했네. 난 공중에서 터뜨리려고 했는데. 치료를 못하셨구나. 밑으로 뛰는 거 보셨나? 이제 안 보이죠, 여기서부터? 들어올 줄 알았나 보네. 오, 그럴 수 있다. 들어, 들어, 들어온다고 판단할 수 있지. 그럼 이제 어딘지 전혀 모르죠. 이제, 이제, 이제. 완전 놓쳤지, 여기서부터. 혼자 지금, 혼자 지금 약간 상상의 나래를 펼치고 있을 거야. 어? 얘 연막 안에 들어왔나? <laughs> 음. <laughs>